왔습니다. 왔습니다. 옳지, 옳지. 왔다. 왔습니다. 사십오. 이런 거. 와, 이런 거 전부 다 가이드 다 막히. 내 뿐만 전부 다 낚싯대 지금. 이야, 이제 라면 스낵 이, 이 먹고 이거 한강라면 기계까지 갖다 놨네 이거. 와, 간이맞네. 라면 종류는 세 가지. 짜장라면, 매운라면, 안성탕면. 와. 아, 오늘 채비는 은성에서 나오는 메타 크루즈 스키트 씨 육사이 엠엘대입니다. 자, 닐은 예, 은성에서 나오는 프라이머스 삼백 피. 그 다음에 낚싯대 돌지 말라고, 예. 안되고 모래대는 예, 똑같은 낚싯대 에스 육육 육육이 엠입니다. 육육이 엠. 아, 대신 낚시에서 나오는 사 단 단차 육십, 이 단, 삼 단, 사 단. 사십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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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사진, 사진. 사진, 사진. <laughs> 선장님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어, 예. 어, 분위기 좋은데? 분위기 좋아. 아, 제발 방송 좀 잘 트지라. 안 그래, 버퍼가 좀 있습니다. 아, 왔다. 아, 아, 빠졌다. 왔다, 왔다, 왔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옳지, 옳지. 아, 이 힘도 많이 쓰는데. 아, 제발 살살 박으래. 힘 많이 쓰는 오징어입니다, 여러분들. 어, 대포로 바뀌라, 대포로 바뀌리. 대포로 바뀌라, 대포로 바뀌라. 삼십오. 지금 닐이 안 감깁니다. 이거, 저 해파리 때문에. 와. 오, 한치다. 씨알 좀 한치다. 오, 아, 아. <laughs> 삼십오. <laughs>
자, 십오, 이십, 이십오.
히히. 쇠가 빠지 흔들어도 이따가 흔들어가 두 시간 흔들어갖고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가만히 놔둔 게 문에 촥촥. 샤. 어, 그렇지.
저녁에 오징어도 나오고 하더만 오징어도 나오네.
<laughs> 맞다. 맞나? 어, 두 개 다 왔다. 저 오징어다, 오징어.
맞다. 땅으로 맞다. 오, 이거 맞다.
빠진다. 한치. 아, 전기가 왜 이러노? 오늘 뭐 해파리 똥 떼다가 막 일 다 보겠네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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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어예, 왔다, 한 마리 왔다. 사십오. 예, 육십에서 내려갖고 사십오. 사십오. <laughs> 예. 힘 많이 쓰면 안 된다. 오, 오, 콧물 한 마리, 콧물 한 마리, 콧물 한 마리.
아따 귀엽네.
왔습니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삼십오. 오징어면 안 된다. 또 힘 많이 쓰는데. 아, 네. 아, 제발 한치로 빼내라. 또 오징어가. 아, 또 오징어다. 아,
아따 좋은 거 잡았다.
오징어. 오징어, 오징어. 잘 가래.
에이, 오징어 먹으려고 자꾸.
<laughs> 가자. 왔다. 왔습니다. 아, 이거 오징어 같은데. 됐다. 왔습니다. 아, 이거 힘 많이 쓰는데, 여러분들. 아, 또 오징어다. 아, 지금 오징어 몇 마리 저거? 오징어. 어. 와, 또 오징어 무슨 오징어 잘 무노. 왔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삼십오. 아, 아, 또 이거 오징어. <laughs> 힘 많이 썼는데, 아. 와, 또 힘 많이 쓰면 오징어 아이가. 제발 대포로 좀 바뀌라. 한치로 좀 바뀌라, 한치로. 또 오징어라. 아, 또 오징어 많이 올라오네, 오늘. 나는 오징어 많이 많이 올라오노.
생김새가 이상해.
방생. 왔다, 왔습니다. 또 오징어다. 와, 또 오징어 많이 오네, 오징어 많이 와. 와, 나는 오징어만 무노. 아, 한치입니까?
같이다.
어, 한치다. 오, 한치다. 언제 한 바뀌네. 언제 한 바뀌주네. <laughs> 사십오.
입니다.
자, 한 단은 이십오, 이십오에 한 단을 먹고, 한 단은 오십 미터 위험해 갖고.
<laughs> 아, 또 언제 한 바뀌주네. 왔다. 왔습니다. 사십오. 사십오. 왔습니다. 어, 이래 좀 올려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아, 이 해파리 때문에 가이드가 막혀가지고, 예. 이래 살짝 올려야 되겠습니다. 사십오 미터. 그렇지. 한 마리 잡고 해파리 똥 떼고, 한 마리 잡고 해파리 똥 떼고.
아, 입니다.
왔다. 사십오. 아, 나 힘 좀 쓰는데 제발 오징어 안 된다. 이. 살살 박으래. 옳지, 옳지.
이거 한 구독자만
<laughs> 옳지, 옳지.
오늘 너무 대놓고 먹는데.
<laughs>
자, 버리고 통로도 받으세요.
오징어! 징징 오징어. 으, 오징어 많이 올라오네. 오징어 많이 올라와.
어,
에따, 오징어 많이 올라옵니다.
나도 예전에.
자, 여러분들, 오늘 버퍼가 너무 심해가지고 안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. 시간도 이제 한 시 이십 분이네요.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. 아이고, 오늘 뭐 버퍼 생겨가지고 고품격 낚시 방송만 오늘 간이 안 맞습니다. 자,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예. 방송 끄겠습니다. 안 되겠습니다. 계속 버퍼가 너무 심하네. 그래도 고맙습니다. 자, 라면 한 그릇 무시다. 라면. 예, 끝났고. 와, 보글보글보글. 금방 돼보네. 세상 많이 좋아지는 기라. 이제 배에서도 막 이거 막 즉석라면 먹고. 와, 찬바람 딱 식혀가지고. 간이 맞네. 와.